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카입니다. 예, 오늘은 비거리 조건, 비거리를 많이 낼 수 있는 조건에 대하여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거리가 나는 조건, 첫 번째 조건은 정타입니다. 정타. 공이 어디에 맞느냐? 공이 어디에 맞느냐? 공이 헤드 페이스 정중앙에 sweet spot에 이렇게 직각으로 잘 맞느냐, 이 조건입니다. 아무리 힘이 강하게 가격이 되더라도 정타에 맞지 않으면은 비거리는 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 예, 스윙 아크의 크기입니다. 스윙 아크의 크기. 자, 스윙 아크라는 말은 이 헤드가 지나가는 궤적입니다. 궤적. 이 헤드가 원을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이 궤적, 아크 크기가 이렇게 적은 것보다도 아크 크기가 이렇게 큰 것이 더 거리가 멀리 나갑니다. 세 번째 조건이, 예, 스윙 스피드, 헤드의 스피드입니다. 공이 맞는 임팩트 순간에 공이 얼마나 에너지가 강하게 맞느냐, 그 힘의 크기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일치가 되면은 비거리는 자연적으로 멀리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타에 맞는 방법은 제가 지금 설명해가 될 일이 아니고요. 그래서 정타에 맞는 방법은 두고 일단 정타에 맞는다고 가정을 하고 나서 두 번째 조건, 스윙 아크 크기, 스윙 아크 크기를 늘리는 방법. 제가 이렇게 간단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공을 이쪽으로 보낼 건데요. 오른손을 가지고 만약에 스윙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공을 이쪽에 보냈기 때문에 오른손을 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 아크의 크기가 이렇게 됩니다. 오른손을 가지고 하면. 자, 왼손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왼손을 가지고 하면은 아크 크기가 더 큽니다. 자, 이렇게 더 크거든요. 왼손을 하면 더 크고, 오른손을 아크 크기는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팔이 오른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는 동작이 이렇게 많이 안 나갑니다. 왼손으로 하면은 아크의 크기가 이렇게 더 멀리, 더 멀리 나갑니다. 그래서 아크의 크기를 크게 하려 그러면은 오른손보다는 왼손이 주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아크의 크기를 크게 하려면 왼손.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이만큼, 왼손을 하면은 이만큼 이렇게 나가거든요. 자, 우선 이제 아까 크기로 왼손이 주가 돼야 되는데, 왼손이 주가 되려 그러면은 이 그립 잡는 힘을, 악력을 10으로 가정했을 경우에 왼손에 악력이 6, 오른손에 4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손에 주가 되어 갖고 왼손 왼팔의 힘으로 백스윙도 왼손 왼팔의 힘으로 합니다. 오른손은 왼손 위에 살포시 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왼손을 너무 꽉 잡으시면 안 되고, 왼손도 그 계란 잡는 느낌으로, 계란을 꽉 잡으면 깨집니다. 계란 잡는 느낌으로 잡되 오른손은 그 위에 살포시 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백스윙을 왼손으로 백스윙, 왼손 왼팔로 백스윙. 자, 백스윙 할 적에 이 팔도, 백스윙도 아까 크려고 그러면 백스윙이 이렇게 적은 것보다도 백스윙이 큰 게 더 아까 커지겠죠. 그래서 백스윙도 이 왼손으로 백스윙 하되 이렇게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아까 크기가 더 작아집니다. 이렇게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아까 크기가 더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팔을 쭉 펴줘야 됩니다. 쭉 이런 식으로 쭉 펴주고, 팔로스로도 이렇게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면은 아까 크기가 더 작아집니다. 그래서 팔로스로도 쭉 이렇게 뻗어 나가야 됩니다. 쭉 이렇게 뻗어 나가야 아까 크기가 더 커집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백스윙 단계에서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구부리는 것을 코킹이란, 코킹. 이 코킹 없이 그냥 이렇게 하면은 공이 땅에 쫙 깔려가서 멀리 안 나갑니다. 이 코킹을 함으로 해서 공이 약간 뜹니다. 약간 뜨면서 공이 톡톡톡톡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팔을 쭉 뻗고 코킹, 팔을 쭉 뻗고 코킹, 팔을 쭉 뻗고 코킹, 앞으로 팔로스를 집어 던진다는 이런 느낌으로. 자, 이것을 연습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왼손이 주가 되어 하는 연습하는 방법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백스윙 단계, 백스윙을 왼손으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임팩트 되는 순간에 오른손을 놓아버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 손을 놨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놔버리면은 나도 모르게 이 헤드가 쭉 앞으로 나갑니다. 오른손과 잡지 않으면. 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백스윙 할 때는 같이 양손을 잡고 다운스윙 이렇게 오른손을 놔버리면, 자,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느낌을 자기 몸에 익히게 되거든요. 이 느낌이 자기 몸에 익으면은 이제 두 손을 잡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백스윙 팔 뻗고, 백스윙 팔 뻗고, 코킹. 이게 아크를 늘리는 두 번째 조건입니다. 다음에 이제 헤드의 스윙 스피드를 강하게 하는 방법. 오른손에 힘을 잔뜩 주고 이렇게 치다 보면은 어깨와 팔의 힘만으로 이렇게 치면은, 보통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기서 백스윙 단계에서부터 힘을 꽉 줘가지고 여기서부터 힘있게 이렇게 칩니다. 여기서부터 힘있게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벌써 에너지가 다 소모가 돼버려요. 그래서 실상 이게 임팩트 되는 순간에는 그 헤드의 스윙 스피드가 더 작아집니다. 그래서 백스윙은 천천히 내려오면서 이 가속력을 붙여야 돼요. 여기서부터 가속력이 붙어가, 여기서부터 가속력 붙여가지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가장 큰 힘이, 에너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은 이 팔과 어깨 힘만으로 하면 안 됩니다. 팔과 어깨 힘만으로 이렇게 하면은, 팔과 어깨 힘만으로 이렇게 하면은 에너지가 여기 와서 가속력이 붙어갖고 큰 힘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허리, 골반, 몸통, 이 몸통의 회전의 힘으로, 몸통의 회전의 힘이 주가 되고 팔과 어깨가 동시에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골반, 몸통의 회전, 이 회전의 힘으로, 이렇게 돼야 가속력이 붙어서 여기 와서 더 크게 힘이 전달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습 스윙 하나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이 평소보다는 아마 10, 20m 정도는 더 갈 겁니다. 그런 식으로 쭉 연습을 해보세요. 예, 오늘 비거리 늘리는 방법, 비거리 늘리는 조건에 대하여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